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내과 일반이라는 내용의 주제에 맞춰서 저희 환우들께서 혈액 관련된 약을 복용을 하실 때 다른 내과 질환에서 복용하시는 약들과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드실 수 있는지를 제 노하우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혈액내과 의사이기 전에 저도 내과 의사입니다. 그리고 또 저 자신도 고지혈증과 혈압약을 먹고 있습니다. 사실 약을 꾸준하게 시간에 맞춰서 먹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저 자신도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경험했던 사례인데요. 신장이 안 좋으시고 당뇨가 있고 혈압이 있고 이런 분이 거기에다가 저희 쪽 질환까지 있었습니다. 혈액질환까지 있어요. 보통 콩팥이 안 좋으실 때 드시는 약이 한 4가지에서 5가지가 됩니다. 당뇨약도 많이 드시는 분은 2가지에서 3가지 정도 드시고, 혈압약도 한 가지, 최소한 한 가지 이상에서 많이 드시는 3가지까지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혈액질환이 뭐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저희도 한 가지에서 보통 한 두세 가지 정도를 복용을 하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셔요. 최소 8개입니다. 많이 드시는 분들은 거의 13개, 몇 개죠? 3개도 힘드네요. 14개를 드십니다. 약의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게다가 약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약은 식사 전 30분, 어떤 약은 식사 후 30분, 또 어떤 약은 자기 전에 드시는 약도 있고요. 혈액질환에서 사용하는 약 중에서 특히 표준항암제는 또 독특하게 식사 도중에 먹는 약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약들이 이렇게 많은데, 자, 아침 식사 드실 때 아침 식사 전에 한 번, 식사 후에 한 번, 점심 때 아침, 점심 전에 한 번, 점심 식사 후에 한 번, 저녁 때 전에 한 번, 후에 한 번, 자기 전에 또 드시고, 그리고 이것만 해도 7번이죠. 근데 거기에다가 식사 도중에 드시는 약까지 만약에 추가가 된다고 하면은 거의 10번을 드셔야 됩니다. 하루 종일 약 먹는 시간만 챙기다가 시간이 다 가고, 이렇게 되면은 약을 먹는 것 자체가 일이 되고 스트레스가 되고, 또 그러면서 약 먹는 거를 자주 까먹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사실 모든 약을 왜 이렇게 식사 전후 이렇게 우리가 아주 세밀하게 나누냐면은, 보통 그 약이 가지고 있는 약의 효과 때문에 약 식사 전에 드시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당뇨약 같은 경우는 보통 식사 전 드시는 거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야 식사 전에 먹은 것에 의해서 인슐린 수치가 올라가면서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고지혈증 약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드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자기 전에 드셨을 때 혈중 농도가 가장 최대로 올라가면은 밤에 자고 있을 때 우리가 주무시는 동안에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제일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전에 드셔야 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가장 크다고 해서 그렇게 약을 드시도록 권유를 합니다. 수면제 계통도 당연히 그래서 자기 전에 주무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식사 전 30분과 후 30분, 왜 30분이냐? 이건 사실 정해진 건 없는데 우리의 오랜 동안 습관입니다. 30분이 가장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정한 측면도 있고요. 사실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은 30분 후에 드시게 되면은 보통 위장에 있는 음식물이 이게 소장으로 내려가는 시간이 약 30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음식물과 섞여서 같이 내려가지 말라고 이렇게 처방을 하는 거죠. 어떤 약이 만약에 음식이랑 같이 섞여서 내려가게 되면은 약 성분 자체가 음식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성분들, 물질들과 결합을 하면서 약의 효과 자체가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식사 후에 30분을 정해 놓은 것입니다. 또 이제 어려움 호소하시는 분들이 나는 어쩌다가 입맛이 없어서 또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바빠서 식사를 건너뛰었다. 그러면 이 약을 먹어야 되느냐 안 먹어야 되느냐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거죠. 사실 우리가 식사 전 식사 후라고 해놓은 거는 하나의 기준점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지 절대적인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식사 전후라는 기준을 만들어 놓은 것은 그래도 사람이 일정하게 어떤 시간에는 식사를 하기 때문에 그 기준점에 맞춰서 식사 후 또는 전에 드시게 되면은 약을 일정하게 복용하는 효과가 있고, 약이 일정하게 들어가야 우리 혈액 안에 그 일정한 농도가 항상 유지가 돼서 치료 효과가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해놓은 것이지, 사실은 반드시 식사 전후에 드시라는 그런 개념은 없습니다. 일부 아주 독특한 약을 빼놓고는요, 사실 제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은 식사에 관계없이 일정한 시간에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를 들면요, 혈압약 같은 경우도요, 하루에 한 번 드시는 약 같으면 상관없는데 만약에 하루에 두 번 먹어야 되는 약이다, 이럴 때는요, 만약 아침 8시에 드셨다고 하면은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8시 12시간 간격으로 두 번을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이때 들어가서 약의 농도가 올라갔던 것이 떨어질 때쯤 되면은 다시 다음번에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일정한 혈액 내에 약의 농도를 유지할 수 있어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런 기준을 따지고 본다면은 식사 전후 이렇게 굳이 고집을 하는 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조영민 교수님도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관습적으로 식사 후 30분이라고 했던 것 자체가 하나의 관습이고, 식사 직후에 복용을 하셔도 식사 후 30분에 드시는 경우와 큰 차이가 없다는 논문을 발표하신 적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식사 전후 이 개념보다는 먹는 약을 드실 때는 첫 번째는 빼놓지 않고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일정한 간격으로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제가 이제 제 환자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방법인데, 이거는 이제 다른 의사 선생님이 들으시면은 에키! 그런 헛소리 하지 말라고 이렇게 야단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은 약을 빼놓는 것보다는 되도록이면 열심히 먹는 게 낫고 일정 간격으로 먹는 게 좋기 때문에 약에 따라서 식사 전후가 명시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은 만약에 식사 후에 드시도록 권유하고 있는 약이라면은 이거를 가급적이면은 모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약은 식전약, 어떤 약은 식사 후, 어떤 약은 8시간 간격, 이렇게 해서 각각 다른 시간에 먹다 보면은 그 시간 지키느라고 오히려 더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오히려 약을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식사 전 하루 아침, 점심, 저녁에 드시는 약과 하루 8시간마다 드시는 약이 두 개가 겹쳐 있다면은 과감하게 식사 전후 30분으로 통일하거나 아니면 아예 8시간 간격으로 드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의논을 하셔서 그렇게 해도 될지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심지어 10번까지 드셔야 되는 분들이 하루에 한 3번만이라도 그 횟수를 줄일 수 있다면은 훨씬 덜 힘들게, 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약을 꼬박꼬박 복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알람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요즘 전부 다 스마트폰 가지고 계시잖아요. 스마트폰에 보면은 그 시간별로 자기가 매일매일 몇 시에 알람을 울리겠다라는 것들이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알람을 설정해 놓으시고요. 그 알람을 들으시면은 바로 약을 드시는 습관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약을 빼놓지 않고 드실 수가 있겠죠. 저희 혈액암 환우들도 이러한 방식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특히 혈액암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표적치료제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일정한 시간, 정확한 시간을 맞춰서 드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알람을 설정해 놓고 이 알람에 맞춰서 약을 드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또 제약회사에 따라서는 그 회사에서 개발을 한 앱이 있는데 그 앱을 통해서 정확한 시간을 안내받으실 수 있고 알람을 설정할 수 있고 자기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를 그 앱에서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기 때문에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나만의 규칙을 만드는데, 사실 알람을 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사용하는 방식인데, 저는 예를 들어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나는 이 약을 먹는다. 아니면은 자기 전에 이를 닦고 난 다음에 바로 약을 먹는다. 이런 식으로 제가 규칙을 만들어 놓고서 그 규칙에 맞춰서 약을 먹게 되면은 아주 정확한 시간은 아니어도 약을 빼놓지 않고 대략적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경구약이라는 것은 약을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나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잊지 않고 약을 드시는 게 좋고요. 또 이렇게 가급적 모아 먹는 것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다 땡땡, 다 이 땡이라는 데 가시면은 약통을 팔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해서 요일별로 나눠 놓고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나눠서 먹을 수 있는 약통을 팝니다. 그러면 이 약통에다가 미리 자기가 드실 약들을 다 채워 놓고서 그 요일에 맞춰서 해당 약통을 까서 다 드시면은 내가 먹었다 안 먹었다도 체크가 되고, 또 내가 먹어야 될 약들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서 잊지 않고 먹는 그러한 습관도 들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정리해 드리면은요, 결국 먹는 약을 드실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약을 빼놓지 않고 먹는다, 그리고 일정한 간격으로 먹는다인데, 이렇게 다양한 약들을 식사 전후 또는 식사 도중, 자기 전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시간에서 먹게 되면은 사실 이 시간 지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고 약을 빼놓기도 쉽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런 규칙에 의해서 가급적이면 시간을 모아서 먹고 알람을 이용하고 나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먹고, 특히 약통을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약을 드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저희 혈액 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